하라고요?
침착맨 씨 지쳤어요.
안 지쳤어요.
고마워요, 탐험가님. 당신도 고마워요, 탐험가님. 고마워요, 탐험 고마워요, 탐험 고마워요, 탐험 고마워요, 탐험 고마워요, 탐험가님. 고마워요, 탐험 고마워요, 탐험가님. 고마워요, 탐험 고마워요, 탐험가 고마워요, 탐 고마워요, 탐험 고마워요, 탐험가님. 고마워요, 탐험가님. 고마워요, 탐험가님. 당신 덕분에 시초의 지팡이를 탐험가의 전당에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게 됐어요.
아, 깨기가 귀찮아.
리노가 태양의 호를 거의 확보했는데 하필이면 그곳에 있는 반짝이는 램프를 문질러 버렸다는군요.
깨는 것도 일이잖아. 안 깨. 노래 좀 듣고 계세요. 이거 재밌겠다. 이거 한 판 하고 가자. 그물? 그물? 그물검이면은 야수가 나오니까, 야수가 나오면은 답은 도적이다. 거미를 두 번을 제거할 수 있어요.
발리라! 그 상대는 스랄! 돔해머를 위하여.
등 뒤를 조심해. 잘 부탁해.
1턴. 동전 쓸까? 과연?
스냅. 늦었으냥꾼. 거흥 거흑. 이 새끼 봐라.
한번 가볼까?
이제 카드가 점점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서로 명치를 안 쳐주면 카드가 떨어지기 시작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쯤에서 한번 하는 겁니다. 도네이션 안 한다고요? 아이디 없애달라고요? 안 돼요. 안 없애줍니다. 박제야. 칼의 무서움을 알겠죠 이제. 칼의 무서움. 요거 내고 두 개 낼 수 있고, 요거 내고 요거 내자.
한번 가볼까?
칼로 두 개 잡았죠. 필드 이겼죠. 왜냐? 칼로 두 번 썰어서. 마법이란 게 없잖아. 그죠? 여긴 마법이 없잖아. 도발, 거미, 거미.
잡으려면 이렇게 잡게. 근데 중매가 있으니까, 그쵸? 사람들이 저 말하면 다이국구상이라고 알아요. 힘들어서 한국인처럼 해주세요. 특별하게 하지 말아주세요. 아니, 아무도 특별하게 안 합니다. 괜찮습니다. 특별 대접 안 하고 있습니다.
이건 어떨까?
어? 잡을걸. 아, 잡을걸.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이거 좋네요. 도발이라도 나오면?
시간이 없네.
하, 어쩔 수 없이 이것 때문에 이거 해야 되네.
야수가 불려났다.
한번 가볼까?
잠깐만. 하수인을 아낀다? 10D를 맞아주고 하수인을 아낀다? 개소리.
한번 가볼까?
아, 이거 나오지 말지. 범폭이 어떻게 나와? 마법이 있어? 아, 마법이 있구나. 껍스. 수가 줄었으니까 땅속에 이어.
한번 가볼까?
귓말 하지 마세요. 인터넷이 원래 이렇습니다. 귓말 안 좋은 말 하면 제가 귓말로 나쁜 말 하겠습니다. 내 친구 다이고쿠상을 위해서 귓말로 나쁜 말 하잖아요? 강퇴는 못하겠고 제가 똑같이 귓말로 나쁜 말 하겠습니다. 강퇴를 하잖아? 강퇴를 하면은 내 직권을, 내 그 능력을 남용하는 것 같아서 좀 그렇고 똑같이 귓말로 나쁜 말을 해줄게요. 이거는 그냥 어떤 일개 개인으로서의 복수죠.
마리오네.
뭐야 이 새끼. 이 새끼 봐라. 이 새끼 봐. 본폭이 하나 더 있나? 일단 요거. 이길 턱이 없지. 이길 턱이 없어. 아, 맞다. 얘 마법 있지? 내가 왜 내려고 했지? 다이국구상을 위해서 지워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건 어떨까?
자, 보세요. 보세요. 네? 껍스를 일단 요거는 이렇게 하고 껍스를 여기다 맞춰요.
한번 가볼까?
날려. 튀기지 마. 제발 부탁이야. 한 번만 부탁할게. 튀기지 마. 아, 다 죽였다. 그래도 다 죽여놨다. 건방지. 내놔. 내놔. 11, 12. 요거는 18. 근데 얘가 얘한테 들어가면 해봅시다. 여기다 들어갔네. 좋아.
한번 가볼까?
좋아 좋아. 도적 좋아. 뭐야, 이거 오리지널 카드잖아.